여보세요?
예, 어차피님.
준희 씨, 예.
아, 네. 어제 오랜만에 술 좀 먹고 몸 상태가 좀 안 좋았었는데,
예.
스파링을, 도장 깨기가 온 것 같아요. 스파링을 했는데 좀,
도장 깨기요?
도장 깨기인지, 그냥 뭐 스파링 한번 부탁한다고 해가지고 와가지고 스파링을 받아줬는데,
누가요?
그래서 한번 스파링 받아줬는데, 당했습니다.
당했다고요?
아, 네, 좀,
전중관장이 당했단 말이에요?
향한 펀치 또다시 오. 자, 유석환 선수. 아, 근데 지금
로블로예요, 로블로. 아우, 여기 뭐 쓰레기장도 아니고. 아유, 아휴. 준희 씨, 아유, 내가 얘기 들었어요. 젊은 놈들한테 호되게 당하셨다고. 아휴, 많이 맞은 것 같은데. 그거 아니 어쩌다 우리 방탄의 우리 호빠이들한테 그렇게 호되게 당해. 아휴, 아휴, 좀 봐봐요 좀. 아휴, 괜찮아요 좀?
일단 지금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좀 누워있겠습니다.
준희 선수 저 오늘 인터뷰할 상태가 아닌 것 같으니까 저 가볼게요. 예. 예. 좀 쉬세요. 예. 아유, 좀. 아휴.
저도 그게 좀 곤란해가지고 저도.
아니 뭐 송명준이랑 뜨더만 뭐 스파링으로.
네?
송명준이랑 뭐 스파링으로 뜨더만.
아, 그거는 저희 훈련하는 프로그램으로서 훈련을 한 거고 시합이 아니잖아요. 족밥이라고 하시고 그렇게 동생들한테 말씀하셨다고 들어가지고, 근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아, 근데 저는 이제 복싱 선수고 저는 진짜 되게 선수들 존경하는데 그렇게 좀 저한테 예의 없이 그러신 게 조금 저는 그래가지고. 근데 먼저 그 석환님께서 저한테 뭐 너무 족밥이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으니까 저는 복싱 선수, 뭐 레슬링 선수, 주짓수 선수, 이제 단일 종목 선수들 되게 존경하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복싱 선수들한테도 많이 배우고 하는데 그 석환님께서는 뭐 저한테 먼저 뭐 족밥이라고 하시고 그러시니까 뭐 저는 좀 그렇지 않을까요?
일단 내일 계약서 가져와봐요. 예, 그 다름이 아니라 지금 짧게 5분만 전화할게요. 저 지금 바빠가지고.
예.
그러면 대표님 오면 일주일 뒤에 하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저기 어떻게 지금 금촌에 있어요, 지금?
예. 예, 금촌에 지금 이제 야당이 잠깐 일부러 왔는데, 제가 일 끝나고 제가 바로 전화 드릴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유석환 선수가 누구시죠?
아, 저입니다.
<laughs> 아니, 잘생기셨네요. 예, 이게 확실히 선수 그 느낌이 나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이게 흔히 얘기한 밤의 선수죠? 이게.
아, 네.
예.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불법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여자분들한테 즐거움을 주는.
아, 불법 아니죠. 네, 그쵸, 그쵸.
예, 저는 그런 일이 뭐 사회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예, 그래서 여기 저쪽 노래방인가요? 저쪽에?
네, 저기 금촌 체리 노래방이라고.
금촌 체리.
네.
아, 여러 군데 도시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만 여러 군데 돕고?
여러 군데 돌아요. 어, 전 선수가 아니고.
여기는 그러면 저 실장님, 예, 아, 실장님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일단 오늘 그 유석환 선수가, 예, 저도 진짜 놀랐어요. 어떻게 보면 이 파주 이 공짜의 대장이죠.
네.
영타이거 이영훈을 콜아웃을 하였어요.
네.
그것도 아주 도발 수위가 뭐 살벌했습니다. 그냥, 예. 배고픔이 없다. 예, 예. 쫀거 아니면 나와라. 아, 잇뽕으로 붙자 해서 지금 도발이 오고 가고 그냥 라이브로 지금 바로 지금 붙게 됐어요.
네.
예. 그래서 좀 이따 이제 새벽 5시에 이제 그 오빠 퇴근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 예.
네.
긴장은 안 되세요, 저?
아, 긴장이 안 되죠. 왜냐면 그냥 남면 다 부셔줄 거니까 긴장이 안 되죠.
네. 아, 자, 이 여러분 유석환 선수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냥 호빠 선수이기만 한 게 아니라, 예.
네, 7번 싸웠고 거기서 한 4번 이겼고, 4번 이겼고 2번 졌고 1번 무승부였습니다.
크게 얘기해야 돼.
그래서 1KO까지 포함됐고요.
아,
네, 베트남이랑 우즈베키스탄까지 국제전을 치렀던 사람이라서 사실
국제전이면 8라운드 막 이상 그렇게,
예, 저 10라운드까지도 갔고요. 예,
10라운드면 타이틀전을 하신 적이 있다는 건데.
예, 타이틀전도 해봤죠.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우리 지금 야차클럽에는 다 4라운드 선수들만 나왔었거든요. 권투 선수들이. 아마 선수들도 3라운드 선수들이니까. 근데 지금 진짜 어떻게 보면은, 진짜 여러분들이 흔히 미디어에서 보는 프로 복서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냥 호빠 호돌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맞으면 세습 때 다 깨는 사람은 맞습니다. 지금. 예, 예. 그러면은 유석환 선수 그러면 싸울만 하네요. 근데 우리 야차클럽 룰은 다 아시죠? 이게 우리는 웃장 까고 맨주먹에 bandage만 감고 하는 거예요.
예, 들었어요.
예. 본인이 이제 그럼 맨손으로 막 한 대 정확히 꽂으면 정타를, 그러면 뭐 영타이거도 뭐 답이 없다 그러면 병원 간다.
예, 병원 가야죠. 예,
아, 깔끔하네요. 예. 그러면은 지금 여기 추우니까 어디 좀 그 김밥천국 가서 식사나 조금 하시면서 얘기 좀 더 하시죠.
예, 예. 아, 네.
오케이, 하시죠. 예. 요 동네 일이야? 혹시 일산 파주 여자야?
아니요, 아니요, 저 용인.
용인?
예.
동갑?
아니요, 아니요, 저 미성년자.
미성년자?
예.
그 여자친구였어? 여자친구였어? 아니면 뭐야? 그럼
아, 그냥 걸레.
걸레?
예, 걸레 좀 소개받아가지고 걸레 노래방에서 놀다가 강간 신고한다 해가지고.
그 노래방에서 놀다가 이제 박았는데,
예, 박았는데 거기서 이제 여자가 빼다가 갑자기 울면서 나가가지고 그때부터 좆됐죠. 좆될 뻔해가지고 합의 봤죠, 합의.
얼마에 합의 봤어?
300에.
에?
300?
에? 그 합의라고 할 수 있나 그게?
그러면 그 경찰 조서만 받고 전과에는 안 남은 거야?
조사도 없어요. 조사도 안 봤어요. 그냥 개인 합의.
그냥 여자가 합의 보자 그래서,
예.
꽃뱀일 가능성이 크네요.
그래가지고
네, 그냥 어쨌든 합의 봤으니까 그 적게 다 끝난 거잖아.
예.
그러니까 경찰의 사건 기록은 없는 거지. 거짓말하면 안 돼.
경찰에 사건 걸, 예,
걸려요 이거.
방송이야 이거 다.
경찰에 사건 기록은 없어요. 예.
오케이, 조서는 안 받은 거고.
예.
오케이.
뒤로 뒤로 하나. 오, 빠르다.
5층입니다.
응. 가자, 가자. 바로 됐다. 네, 실장님 퇴근해야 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내일 오겠습니다. 네. 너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지금 갈 거야.
이영훈 선수 지금 허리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제가 듣기로는 블랙컴뱃 오하라 주리전도 오퍼를 못 받고 지금 로드 투 UFC도 오퍼가 왔는데 못 뛴 걸로 알고 있어요. 괜찮으시겠어요?
그거는 스포츠 경기에서 제가 주기를 부상 때문에 제가 부상 그거는 못 받았고 싸움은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다.